사주팔자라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본인은 사주라는 게 연월일시가 있잖아.
네.
연월일시가 있는데 사주팔자에 저기 그 이렇게 보면 띠가 양띠잖아.
네.
양띠하고 호랑이라 이거지.
음.
그러니까 같이 이거는 만나면 싸우는 놈이야. 그래서 이거 한 놈이 있고 한 사람은 또 저기 그 하나는 원숭이 띠, 원숭이 날이야.
음.
그러니까 호랑이하고 원숭이가 있으니까 이놈은 또 뭐는 놈이면 같이는 못 살아. 그래서 나무 저기 왜 그러냐면 호랑이가 나무 꼭대기 올라오면 뚝 떨어져 죽고 원숭이 만나갖고 원숭이가 호랑이 밑으로 오면 호랑이가 잡아먹잖아.
네.
그러니까 사주팔자에 이거는 또 안 그렇게 저기 맨날 이렇게 보고서 살긴 사는데 같이는 안 있는 놈이야.
음.
사주팔자에. 또 하나는 뭐느냐면 하나는 저기 그 닭 한 마리야.
네.
난씨가 닭이야. 그러니까 이놈 뭐느냐면 사람이 또 사랑하는데 떨어져 살아. 멀리. 그래갖고 본인은 사주팔자에 세 놈이 있어.
음.
그러니까 네 놈이 아니길 천만다행이지. 세 놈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한 사람하고 진짜 이게 잘 맞았으면 이렇게 될 수가 없어.
음. 아.
그래서 지금 한 사람 지금 그 또 저기 그 원래 쉽게 말하면 첫 남편이지.
음. 네.
그놈하고는 어때? 만나기만 하면 싸워. 뭐가 안 맞고 변덕을 부리고 별지랄 다니까 그 사람하고 못 살아갖고 천리만리로 도망와.
음. 네. 예예.
맞아 틀려.
맞아요.
목숨 걸고 나와갖고서 이거 그놈하고 벗어나고 싶어갖고 나오잖아. 응? 그래서 그 사람하고는 영원히 이렇게 뭐 같이 살 수는 없는 사람이야.
음.
그 사람이 하나 있고. 근데 이게 남남은 아니란 말이야. 자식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음.
그래서 이게 유해 하나고.
음.
그래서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또 이렇게 해갖고 또 나와서 또 인연이 돼갖고 또 만난 사람이 하나 있어.
네.
맞죠?
네.
그래 이거 두 번째 남편이야. 이것도 남편은 남편이야. 그 사람도 꼭 본인만 생각하고 있는 거야. 첫째는 첫 번째 남편도 본인을 생각하고 만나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고. 맞죠?
네.
해가면서 너는 내 말을 들어야지 내 말을 왜 안 듣느냐. 어? 너는 내 여자기 때문에 내 말을 들어야 된다고. 지금도 만나지도 못해가매. 만날 수도 없는 놈이 지 거라고 또 생각을 해가면 잔소리라고 지랄이야. 근데 그놈은 허금 시기만 나면 또 바람을 피고 지랄을 해. 딴 사람 해가면서도 또 지 거라고 지랄해. 새끼가 있으니까.
음.
근데 자식들은 돈만 보내라고 지랄이래. 이러고 있고.
네.
하나는 두 번째는 또 본인이 힘들고 어려울 때 도움을 받고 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은 또 그렇게 가치를 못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봤을 때 그 사람하고도 계속 같이 못 있어. 지금도 예를 들어 갖고 그 사람하고 같이 살까 하는데 절대로 못 살아요. 그리고 그 사람도 내가 봤을 때 결혼이 두 번째란 말이야. 어? 두 번째인데 이 사람도 이것도 첫 번째 마누라고도 못 살아가 헤어졌거든.
음.
두 번째 마누라고도 또 이것도 못 살아요.
음. 네.
그래 떨어져 있어야 돼 팔자가. 그렇다고 그래서 내가 본인 보고 첫 번째 남편은 뭐 어차피 못 볼 사람이니까 끝났으니까 끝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두 번째는 어떻게 살아보라 했는데 그것도 안 맞아.
네. 네.
그것도 세 번째 남편이 있는데 세 번째 남편은 이것도 남편은 남편이야. 남편은 남편인데 이놈하고도 그냥 그것도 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 맞아 틀려.
<laughs> 맞아요.
어? 그리고 지금도 예를 들어갖고 아니 가정을 이뤘으면은 부인 돈을 벌어갖고 남편이 부인한테 갖다 주든가 이거저거 관리를 해가면서 살아야 되는데 돈은 주고 싶지 않고 만두 저기 필요할 때만 만나고 싶어해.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전형적인 일본 사람이야. 일본 사람들은 뭐냐면 필요할 때만 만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놈이 하나가 있고 또 저기 또 한국 가면 한국 남편이 하나 있어. 이놈이 뭐 어쨌든 간에 맞아 틀려? 어.
맞아요.
또 하나는 자기 또 한가운데 있어. 그러니까 팔자에 남편을 3명 거느리고 살 사주야. 어?
야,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그게 나쁘다 말할 수가 없어. 네 팔자인데 어떻게. 근데 본인은 요 세 남자를 만나갖고 사는데 세 놈한테 누구한테도 한번 피해를 준 적이 없어.
예. 음, 맞아요.
이해가 가안가? 이 피해를 준 적이 한 번도 없고 한 사람한테라도 다 지금도 있는 거야. 애정이 다 있어. 마음속으로는. 그러니까 왼수 같은 그놈도 생각을 하면 아, 뭐가 있으면 그냥 죽으는 싶어. 맞죠?
<laughs> 맞,
그러니까 이건 하나는 그 사람도 뭐 한 거고 두 번째 남편은 이렇게 딱 보니까 이것도 불쌍해. 그래서 이것도 좀 도와주고 경제적인 것도 도와주고 또 해갖고 이거 살아야 되는 남편이고.
네, 맞아요.
맞죠? 또 여기 또 하나 저기 일본에 와서 살잖아. 그 일본에 와서 살다 어떻게 돼갖고 그놈이 좋다고 그래갖고 결혼했잖아.
네,
그래갖고 잘해갖고 살아보려고 했더니 이 새끼가 또 말을 안 들어 처먹네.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건 또 이놈대로 나름대로 즐기고 있다. 요즘에 와갖고 같이 살고 싶은데 같이 살자 했더니 마누라한테 생활비 줘야 되는 거야. 맞죠?
맞아요.
생활비를 한 20만 원이라도 줘, 20, 30만 원 줘야 되는데 또 그 돈은 아까워. 맞죠? 그치 같이 살아가며 친구처럼 해갖고 술도 한잔 먹고 이거저거 하고 싶은데 그것도 안 돼. 그러니까 본인 사주팔자를 지냈냐? 남편이 세 마리가 있는데 세 마리가 있긴 있어. 세 놈이 있긴 있어. 맞죠? 어.
맞아요.
근데 한 놈도 내 것도 아니야. 한 놈도 나를 위해서 진짜 딱 맞아갖고 목숨 바쳐 이놈을 사랑해야 되겠다. 이놈은 아닌데 요놈도 살아야 되고 저놈도 살아야 되고 세 놈 다 만나야 돼. 맞죠?
네.
그래서 내가 봤을 때 한 사람은 절대 만날 수 없는 사람이야. 어? 그리고 그리워만 하고 통화만 하고 본인한테 연락 올 땐 돈 내놔야. 어? 그럴 것 같아요. 그 사람이 본인을 위해서 도와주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놈들 족속들이 그래. 어?
음,
두 번째. 즉 두 번째 있는 사람은 자기가 갖고 있는 거 너한테 다 주고 싶어. 어?
음.
근데 몸이 안 좋아. 그 혈압이 딱 땡기기도 하고 몸도 안 좋고 눈도 피곤하고 한데 하여튼간 할 수 있는 건 너한테 다 해준다는 소리야. 그렇다고 해서 특별한 것도 없어요. 그거 떨어져 있어도 이해를 해주거든. 이것도 팔자야. 그 독수공방이 따로 없어. 여자만 독수공방하는 게 아니라 남자도 독수공방을 해. 어? 그렇죠. 그것도 저기 또 일본.
팔자판.
일본의 남편이 있어. 이 사람도 역시나 마찬가지야. 그래서 야중에는 본인한테 뭘 다 주겠지만 또 하나는 뭡니까? 오래 살 것 같아.
그러니까 한 90살을 넘게 살아. 근데 이제 갖고 있는, 쉽게 말하면 자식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 갖고 있는 건 너한테 다 주긴 줘요. 아까워도 다 줄 생각은 있어.
같이 늙었는데.
같이 늙어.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너는 5학년이고 그 양반은 7학년인데. 아니 그게 어찌 같이 늙어 20년 틀린데.
응.
근데 세 놈 다 하나도 버릴 것도 없어. 그렇다고 어쩔 수 없어. 필요에 의해서 여기 놈도 하나는 일본산, 하나는 한국산, 하나는
북한, 북한.
산. 아, 이렇게 3개국이거든. 네 팔자가 아주 그 재밌는 팔자야. 사주팔자 연예인 같은 팔자야. 연예인 같은 팔자이기 때문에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 연예인이라고 하면 연예인 무시하는 게 아니고 연예인들은 뭐야?
음,
이 사람하고 살았더니 이 사람하고 부부야. 그래서 전원일기 보면 꼭 저기 김혜자가 최불암 씨 부인인 줄 알았더니 딴 데 나왔더니 또 딴 사람하고 또 부부야.
음, <laughs>
그래서 오해를 할 정도인데 본인 팔자가 있어갖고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정도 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뭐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세 놈 다 하나도 안 떨어져. 그거 죽지도 않아.
음.
뭔 얘기인지 알아?
네,
그것도 세 사람 중에서 한 놈이라도 빨리 죽거나 이런 것도 아니야. 다 있어. 그러니까. 예, 제주도가 삼다도라는데 본인은 어쨌든 간에 3개국에다 하나씩 놓고 살 사주팔자야. 그래도 4개가 아니길 천만다행이야.
네,
그렇다고 해서 남자를 찾는 것도 아닌데 남자 꼭 또 그렇게 생겨요. 어? 그래서 그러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도 지금 예를 들어 갖고 한국에 있는 걸 버릴 수도 없잖아.
네, 네.
그렇지? 또 일본에 있는 거 버릴 수 있어 없어?
없죠.
그것도 못 버려. 저거는 새끼 낳고 저기 자식들이 아들도 있고 딸도 있으니까 그러면 그놈대로 잘못해갖고 떨어져 있어도 그 사람도 어쩔 수 없고 이게 팔자에 세 명이다 이거지. 사주팔자에 세 남자를 거느릴 수 있는 사주팔자니라. 그러니 옛날 같으면 무슨 저기 여자 황후도 아니고 왕도 아니고 어찌 남자를 세 명 거느리고 사는 사주팔자야. 근데 그놈들은 또 하나는 뭐냐면 자기 본만 남편만 빼놓고는 이것들은 다 일편단심이야 또 요즘에는. 일편단심이다. 이것도 저 여기도 못 가고 저기도 못 가고 본인만 기다리고 본인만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근데 또 가까이 하기엔 너무 가까이 너무 뭐 일반 놈은 뭐냐면 가까이 여자 보면 있는 재산을 다 줘야 되고 매달 몇십만 원씩 돈을 줘야 된다고 말은 했고 돈은 아깝고 맞지?
그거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또 저기 거기는 오라고 하고 싶은데 거긴 또 일본에서 돈 잘 벌고 있는데 또 오라고도 못하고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보지도 못하고 남자 세 사람 세 남자가 한 여자를 바라보고 있다.
없어요. 그거.
이거 저기 그 일부 다처제가 아니고 일처다부제야. 그래서 본인은 3개국에다 거느리고 사는 사주팔자니까 어쩔 수 없어. 내가 한 번은 46살 먹은 여자가 점을 보러 왔어.
당신은 결혼을 5번 할 사주입니다. 그랬더니 그 아줌마가 뭐라고 그러냐면 이러는 거야. 뭐라고? 아이고 내가 뭘 잘못했구나. 이거 큰일 났구나. 그랬더니
음.
그래서 내가 왜요? 그랬더니 하는 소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아니 내가 지금 4번째거든요. 그래서 아이고 그래요? 4번째 했으면 그냥 이대로 잘 사시든가 아니면 이렇게 해야죠. 그랬더니 하는 소리가 아니 그러면 한 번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는 거야. 아이고 내가 생각했을 때 결혼해갖고 한 5년에 한 번씩 바꿨어도 40몇 살에 지금 4번째인데 아니 그거 갖고 나한테 시비러더라니까. 한 번밖에 안 남았다고 했다고 나 혼난 적이 또 있다니까. 어? 지금쯤은 한 5번째 갔을 거야. 그러니까 이게 팔자야 팔자. 사람이란 팔자는 어쩔 수가 없어. 엊그저께 또 어떤 남자분이 왔는데 장가를 딱 3번 갈 사주야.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첫 번, 두 번, 이번에 3번째야. 그러니까 방법이 없어. 그래서 사람도 그렇지만 여자도 그렇지만 남자도 이 팔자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본인은 3번 이렇게 지금처럼 살 것이다.
음. 내 팔자는 한 남자를 못 데리고 있네.
한 남자는 못 데리고 살고 한가운데 안정이 안 돼 있어. 연어를 씨에 다 살이 꼈기 때문에 이 나라 저 나라 왕 내려오는 거야.
음, 음.
옛날 같으면 각 지방마다 하나씩 둔 거지. 어? 그래서 능력 있는 사람이 각 지방마다 본인이 뭐 그만큼 이쁘면 연예인 같으면 사주팔자고 이름도 연예인 사주팔 연예인 이름이야.
음.
알았죠?
네,
근데 여기 오니까 좋아요?
좋아요.
그래 이 팔자야 팔자. 여기 오면 좋다. 그러면 거꾸로 말하면 우리 같은 사람은 뭐냐? 저기도 여자분이 와 있건데 우리는 사람을 수도 없이 없는 사람을 많이 만나. 응? 뭐시. 조금.